자, 지금부터 한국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중간에 여러 소리가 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10분 정도 수업 전에 찍는 수업으로 여러분이 간단간단하게 예습과 복습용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신라 말의 동요와 후삼국의 성립인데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요. 신라 말의 동요라고 나오는데 신라 여러분 말기 또는 신라 하대는요. 특이한 현상 한 5개가 일어납니다. 이것을 신라 중대와 비교해서 꼭 알아두세요. 5개 현상이 뭐가 있냐. 첫째로 자, 왕위 쟁탈전이 벌어집니다. 왕위 쟁탈전. 자, 이때 150년 동안 약 20명이 왕이 교체했습니다. 그러면서 진골 귀족들의 반란이 시작됩니다. 진골 귀족의 난. 자, 두 번째로 농민 반란이라면 농민 반란. 대표적으로 원종과 애노의 난 또는 애로가 아니라 애노, 원종, 애노. 자, 다음 적고적, 빨간색 바지 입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적고적의 난. 자, 이런 게 일어납니다. 자, 세 번째로 선종. 선종이 유행합니다. 선종. 그전에는 원래 교종이 유행했거든요. 근데 이제 선종. 눈 감고 사색, 마음, 실천, 권위부정 이런 게 선종입니다. 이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풍수지리설. 자, 이 근처에 좌청룡 우백호 남주자 북현무의 기세를 보니 이제 경주의 운세가 다 또다. 경주의 운세가 다 하고 어디가 됐다? 네, 송악이 뜨고 있다. 강남입니다. 그 당시 뜨는 지역이 어디다? 송악. 자, 이런 게 풍수지리설. 다섯 번째, 자, 호족이 등장합니다. 호족. 새로운 세력으로 호족이 등장합니다. 이 호족이라는 뜻은요, 호자는 호걸 또는 뭐 뛰어나다 그런데 뛰어난 족속들이 등장합니다. 정치, 경제, 사회적으로 그 지역에서 좀 뛰어난, 그 지역에 좀 유명한 집안. 대표적인 게 수원으로 따지면 남경필 수원지사 집이죠. 좀 집도 어때? 좀, 예, 돈도 있고 좀 명망도 있고 그런 형태입니다. 자, 그럼 신라말의 동요 후삼국의 성립에서 첫 번째, 자, 빈칸에 거기 무슨 귀족이 왕위쟁탈전 별표 쳐놓고, 그렇죠. 진골 귀족의 왕위쟁탈전. 진골, 내 뼈가 진짜 뼈다. 진골의 왕위쟁탈전. 8세기 말 주요 내용은 150년 동안 20여 명의 왕 교체. 야, 150년 동안 20명이면 대체 막 7년에 한 번씩 왕 교체죠. 왕 좀 하다가 죽고 다시 왕 되고 쿠데타 일어나고 속된 말로 개판이죠. 예. 자, 그러면서 혜공왕이 처음에, 여기 혜공왕은 자, 마지막 무열왕계, 무열왕의 마지막 자손의 왕입니다. 여기까지가 중대입니다. 중대.
혜공왕은 96각간이나 각간이라는 뜻은 여러분 깍깍 아니 각간이라는 뜻은 한마디로 진골 귀족들을 보통 뜻합니다. 진골 귀족. 96 각각의 난이 일어나고 후에 잦은 귀족 분쟁, 김지정의 난 와중에 살해당함. 이제 왕이 살해당했어요. 자, 그러면 선덕왕, 선덕여왕 아니에요? 선덕왕이에요. 선덕왕은 내물왕계 국왕으로서 이때부터 무열왕계가 단절됩니다. 자, 그러면 신라 뭐가 시작된다? 하대가 시작돼요. 신라 말기입니다. 이게 거의. 자, 그러면서 원성왕이 또 그 다음에 등장하는데, 참고로 선덕왕이 죽고 원성왕이 다시 즉위하는 과정 동안 기간이 되게 어때요? 짧죠. 5년에 한 번씩 바뀌었죠. 원성왕의 김주원과 내물왕의 분쟁 승리해서 원성왕. 원성왕은 좀 기억해야 될 게 무슨 상품과? 독서 상품과를 실시한 왕이에요. 독서, 책을 읽어. 그 다음 몇 품 나눠. 상, 중, 하 세 개로 나눈 다음에 품계를 줘. 야, 너는 상품이니까 넌 최고 위, 너는 중품이니까 그 가운데, 너는 밑에니까 좀 낮은 관직. 요게 독서 상품과입니다. 근데 이게 실패 성공에 실패하죠. 왜? 네, 그렇죠. 진골도. 야, 나 진골이야. 나 진골이야. 야, 내 진골인데 내가 시험 봐서 이것까지 해야 돼? 그러면서 진골들의 반대에 부딪혔고, 그리고 독서 상품과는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나온 헌덕왕. 왠지 헌거 같죠? 헌덕왕 애장왕 살해 후 즉위하면서 무열왕계의 별표 두 개 치고 김헌창이 나옵니다. 김헌창. 이름부터가 좀 난이 일어났는데 실패해서 성공했으니까 이름이 헌창이야. 세창이 아니라 헌창. 김헌창이 난 실패합니다. 이 사람은 웅주 도독, 웅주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웅자 들어가면 무조건 공주죠. 이 공주의 도독인데 이 사람이 난을 일으켰는데 그 당시 전 영토의 한 반 정도 이상을 차지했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자, 왜 그러냐? 이 사람은 자기가 원래 왕계열 승리가 서열이 더 높은데, 야, 내가 왕 돼야 되는데 엉뚱한 새끼들께서 왕이 되는 거야. 나 김헌창이야. 야, 내가 왕이 돼야지. 네가 왜 왕이 돼 하면서 그 당시 쿠데타를 일으켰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김법문. 야, 우리 아빠가 왕이 돼야지 이 새끼야. 그러면서 다시 난을 일으켰지만 역시 실패합니다. 이러면서 무열왕계는 거의 쇠퇴했죠. 문성왕이 반란 후 즉위. 자, 여러분 이 이름 별표처럼 외우라고 했죠? 이름이 뭐야? 장보고. 잘 기억이 안 나면 뭐래? 엄마 배고파요. 그럼 뭐야? 엄마가 그러지. 장보고, 장보고. 이 장보고예요. 뭐라고? 엄마 배고파요? 장보고, 장보고. 장보고의 난이 발생합니다. 장보고의 난은요, 어떻게 일어나냐? 자, 원래는 이 장보고가 원래는 얘기했죠. 때는 바야흐로 신라 말기. 자, 장보고가 노예로 끌려갔어요. 아우, 힘들죠. 장나라에 끌려갔는데 어때? 그러다 무예를 발휘해. 빰빰하고 날아다니는 무예를 발휘하다가 군인이 됐는데 좀 장군까지 올라갔는데 어느 날 문득, 아, 우리 신라 사람들이 노예로 끌려오는 거야. 아, 불쌍하고 신라 사람들. 그러면서 어때? 그 당시 왕이었던 신라로 귀국해. 그러면 신라의 흥덕왕 보고 전하, 저에게 1만의 군대를 주시옵소서. 자, 그러면서 10,000명의 군대를 얻어갖고 청해진 여러분 위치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거든요. 일본과 이 중국의 어디예요? 딱 가운데죠. 청해진, 말 그대로 청, 맑을 청의 바다 해자의 진, 이 군사 진자예요. 노량진 이런 게 군사 진자입니다. 이 맑은 바다에 이런 군사적 요충지를 만들어서 어때? 이 당시에 있던 동아시아 해적들을 싹쓸이했어요. 그런 다음에 뭐야? 힘을 키웠어. 어떻게 보면 최초의 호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보고, 다시 한번, 엄마 배고파요? 엄마 그래, 장보고, 장보고. 제 장보고입니다. 자, 기억하세요. 꼭 요즘 잘 나옵니다. 교류사에서. 이 장보고가 그런데 뭐야? 이때 왕위쟁탈전 하던 신무왕, 김우징의 도와 신무왕으로 만들어졌는데 김우징이 좀 이따 죽습니다. 근데 그 아들인 문성왕이 왕이 됐는데 둘째 아들이에요. 뭐야, 부인이 좀 죽으니까 어때? 장보고가 야, 그래도 내가 이게 힘인데 내 딸을 왕비로 삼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딱 하려고 했는데 뭐 귀족들이 전하! 저런 하찮은 것이 아니 되옵니다. 그러면서 결국 반대했죠. 그러니까 장보고, 나 장보고야. 이 새끼들 안 되겠다 하면서 난을 일으키려고 그랬는데 그때 빠밤 정부에서 침투를 시킵니다. 누구를? 자, 이 사람 이름이 염장이에요. 염장. 염장. 염장은 여러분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첫 번째로 소금을 쳐서 뭔가 이렇게 좀 안 좋게 하는 거, 이렇게 좀 속된 말로 훼방 놓는 거. 여러분 그런 게 염장이고, 두 번째 의미는요, 이 신라의 염장의 의미인데 이 염장이 그때 장보고가 원래 친했어요. 친했는데 뭐야, 갑자기 장보고한테 술 한잔 사주세요. 장보고에 딱 반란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술을 먹었는데 염장이 술 먹고 잠에 몸 잠깐 일어나서 뭐 장보고에 어디 팍 칼로 찔러갖고 염장 찌른다. 요게 또 국어적 원이 있습니다. 마치 로마의 시저 카이사르가 브루투스에게 칼침 맞은 거랑 비슷합니다. 자, 그냥 한번 알아두세요. 장보고의 난이 발생했는데 결국 실패했죠. 아니, 장보고가 이때 계속 정권을 잡고 있었으면 아마 해상왕국을 건설할지 몰랐습니다. 아주 강력한 군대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진골 왕족의 왕위 분쟁이 일어나고요. 육두품이 쇠되고 별표 중앙정부의 지방 통제로 약화. 왜? 중앙정부가 이미 약해져. 그러니까 지방에서 다른 세력들이 키워지는 것을 통제한다 못한다? 못하죠. 자, 이어서 신라 말기, 신라 하대에는 또 특이한 현상이 납니다. 무슨 봉기? 농민 봉기. 여러분 예로부터 농민들은 어때요? 자, 평화시에는 여러분 농민들한테 곡괭이를 쥐어주면 농민이 돼. 근데 농민들이 여러분 칼을 쥐어주면 뭐야? 도적으로 변한 겁니다. 자, 농민 봉기 원인 귀족과 사원 대토지 소유 증가, 귀족의 사치 향락. 한마디로 귀족들은 한 잔 한 잔 하면서 술도 먹고 맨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고기 먹는데 농민들은 뭐야? 배가 쫄쫄 굶어요. 어차피 뺏겨서 죽나 굶어 죽나 2판 4판 네, 이렇게 됩니까? 그러니까 어때? 얘 안 되겠다. 우리도 먹고 살자. 일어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파탄난 재정을 메꾸기 위한 강압적 조세 별표 쳐놓고 대표적으로 네, 신라 말기의 여왕이 등장합니다. 무슨 여왕? 네, 진성여왕.
이 여왕이 조서를 내립니다. 야, 세금 좀 걷어와. 이러니까 농민들이 안 되겠다. 우리 한바탕 붙자. 그래서 이때부터 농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농민들이 이것 때문에 유랑하고, 유랑은 뭐야? 유자 떠돌아, 떠돌아 이제. 그러면 초적, 초적이란 말은 여러분, 초자가 그 풀초자거든요. 풀초자랑 그 다음에 도적적자인데 농민들이 이제 뭐야? 바닥 밑바닥 인생들이 뭐야? 이제 도적으로 변하는 거야. 이러면 농민 반란이 일어납니다. 주요 내용은 자, 별표 쳐놓고 별표 양길의 난, 원종 애노, 에로 아닙니다. 애노 헷갈리지 마세요. 에로, 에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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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노의 난, 적고적의 난. 얘네 특이한 건 빨간색 바지 입고 얘네가 저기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야 여러분. 적고적 빨간색 바지. 금성의 약탈, 영향력 유력한 농민 집단의 호족으로 성적합니다. 별표 호족이 나중에 대강이다. 이 농민들을 모아. 야, 일로와, 내 밑으로 와. 호족이 성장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